평생에 한 번은 당첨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조건 당첨되는 거예요?
현재 상태에서도 강남권의 일 급지의 청약에 당첨이 되실 수가 있겠죠.
네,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의 임낙근입니다. 그럼에도 나는 아파트를 사기로 했다의 작가님이신 박성혜 작가님 오늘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책의 인세의 전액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주거복지 이 분야에 지정기탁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 곧 결혼을 하는 입장입니다. 이제 시, 곧 신혼부부가 될 텐데. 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 부동산 투자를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막막하시죠?
네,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요?
부동산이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 내 집 마련에 대한 두려움을 무너뜨리는 것이 먼저예요. 그래서 일단은 뭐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전세집으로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월세로 시작하시는데, 전세나 월세로 거주하시면서 가장 궁금하신 부분이 청약이실 거예요. 내가 청약에 당첨될 수 있을까? 그리고 집을 지금 사지 않고 청약을 계속 도전하면서 기다려야 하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청약이라는 것은 굉장히 황홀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과천이나 아니면 가, 하남 감일이나 뭐 별내나 여러, 여러 곳에서 지금 로또 분양이 연일 쏟아지고 있는데 시세의 거의 반값에 분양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뭐 과천 지식정보타운 같은 경우는 특별공급 포함해서 오십칠만이 청약을 했죠.
아,
그중에서 천여 명만 당첨이 됐거든요.
오십칠만 명 중에 천여 명만.
네, 그렇죠. 그래서 청약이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내 집 마련의 방법인데, 이제 단적으로 과천 지식정보타운에서 이제 보는 것처럼 굉장히 그 좁은 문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청약에 당첨될 수 있는 뾰족한 묘안이 있느냐를 생각하시고요. 두 번째, 묘안이 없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너무 청약에만 몰두하지 마시고요. 플랜 B, 다른 방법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것을 연구하셔서 빠르게 내 집 마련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로또 청약인데요.
어, 청약은 깊이 파면 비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가족과 지인분들은 청약에 굉장히 많이 당첨이 되고 있고요. 그런데 어, 신혼부부나 생애 최초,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그 소득, 부부 합산 소득, 도시근로자 평균 소득의 기준이 굉장히 완화됐어요.
네.
그렇다 하면 이게 마냥 기뻐할 것은 아니거든요. 경쟁자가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 풀이 너무나 넓어져서 경쟁자가 많아지고 경쟁률이 당연히 높아지는 거죠.
아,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라는 건, 어, 거는 공공분양에만 있었어요. 공공주택에만 있었고, 민영아파트, 래미안, 자이, 뭐 요런 롯데캐슬 이런 민영아파트에서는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 없었는데, 이번에 처음 과천 지식정보타운을 통해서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민영아파트에도 생애 최초 가 시작이 됐다라는 것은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알게 되고 또 경쟁자가 많아진다라는 거거든요.
그 기회의 문은 훨씬 넓어지긴 했는데 경쟁자들도 엄청 많아진.
네, 경쟁자가 또 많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집값이 너무나 높아져서 집을 제값 주고 사는 것에 대해서 이제 포기하시고 이제 청약 쪽으로 더 이제 계속 어, 올림픽 정신? 네, <laughs> 참여하는 데 의의를 두는 듯한 이런 올림픽 정신으로 청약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으시죠.
네.
그래서 청약이라는 게 지금 뭐 공공 같은 경우는 백 가구를 모집을 하면 특별 공급이 팔십오 가구예요. 네, 그래서 특별 공급에 굉장히 많은, 예, 물량이 비중이 있고요.
비중이, 네.
나머지 이제 십오 퍼센트가 일반 공급으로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특별 공급 자격이 있다라고 마냥 좋아서 이렇게 계속 청약을 시도하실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신혼부부라면 두 자녀 이상인지, 예, 무자녀 신혼, 신혼부부가 그저, 어, 청약만을 이제 바라보시면서 계속, 예, 청약 시도를 하시는 것은, 예, 너무나 이제 하염없는 기다림이고요.
음. 가점이 낮으니까 그런 거죠.
예, 그렇죠. 이제 보통은 서울 수도권에서 신혼부부가 당첨되는 커트라인이, 예, 신혼 칠 년 이하로, 그리고 자녀, 이 자녀 이상 된 경우가, 예, 대부분이에요.
음. 아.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자녀를, 자녀를 한 명 더 낳을 수 있다라든지, 그러면 이제 두 자녀에서 세 자녀가 되니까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제 지인은 뱃속에 셋째 아이 임신하신 상태인데 이번에 과천 지식정보타운, 예, 라비오노, 라비에노 에스 사 블럭 당첨이 되셨거든요. 이런 식으로 뭔가 본인이 적극적으로 청약의 어떤 가점 제도를 이용해서 점수를 만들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을 이용해서 좋은 집을 빨리 사는 것이 방법이 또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청약 당첨이 될 수 있는 비법 같은 게 있을까요?
청약에 당첨될 수 있는 비법은, 일단은 공공 같은 경우는 우리 커트라인이 어떻게 나오냐면, 어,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이천, 이천만 원, 이천백만 원, 이천사백만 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민영 같은 경우는 칠십 점, 육십팔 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공공과 민영의 가점 체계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가점 체계가 다르다라는 것을 이해를 일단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공 같은 경우는 특별 공급을 제외한 일반 공급은 한 달에 십만 원씩 얼마나 청약통장에, 어, 납입 금액을 꾸준하게 잘 납입을 했느냐에 따라서 당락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과천 지식정보타운 같은 경우는 에스 구 블럭 과천 제이디자이가 보통 한 이십 년 이상 십만 원씩 꾸준하게 청약에 납입을 한 분들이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어, 공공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십만 원씩 꾸준히 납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민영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청약 가점표상의 무주택 기간, 세대원수, 그리고 청약 통장 가입 기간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서 총 팔십사 점 만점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이번에 과천에서 팔십사 점 만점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육십 점대라는 것은 사 인 가족이 사십 대 사 인 가족이 그 무주택 기간으로 십 년 이상 예, 있어야지 나올 수 있는 점수가 육십 점대거든요.
음.
그렇다 하더라도 청약에 당첨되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뭔가 뾰족한 수를 마련을 해야 되는데 공공 같은 경우는 평생에 한 번은 당첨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요?
십만 원씩 이십 년 부으시면 됩니다.
네. 아, 아, 그런가요?
네.
<laughs> 그게 무조건 당첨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략의 십만 원씩 이십 년 정도 부으면 현재 상태에서도 강남권에 그리고 어, 일 급지에 청약이 당첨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십 년씩 부으시면은 뭐 이천사백만 원 이상의 예, 그런 어떤 커트라인을 유지하시게 된다면 당첨이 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아주 어릴 때부터 가입할 필요는 없고요. 예, 만 십칠 세가 되는 해, 되는 달에는 청약통장을 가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십만 원씩 꼬박꼬박 가입을 해준다면 아이가 결혼할 때 혹은 내 집 마련할 때가 된다면, 서른일곱 살이 된다면 예, 좋은 집에 당첨될 수 있는 또 통장으로 자라 있겠죠. 지금은 청약이 굉장히 인기 있어서 커-, 청약의 커트라인도 더불어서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청약하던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에는 강남 보금자리 지구의 토지 임대부 주택 공공분양의 청약 커트라인이 예비까지 포함해서 육백삼십만 원이었습니다.
아, 어, 네.
십만 원씩 오 년을 부었더니 강남의 보금자리에 주택을 분양받았다라는 거거든요. 결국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내가 십만 원씩 꾸준히 부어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 하면 차후에 부동산의 어떤 하락기가 왔을 때 생각보다 적은 가입 기간으로도 청약에 당첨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
당첨될 수 있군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만 원씩 오래 부으라고 말씀을 계속하고 다니시니까 경쟁자가 많아지는 게 아니냐, 그럼 커트라인이 더 높아지지 않느냐라고 하시는데요.
네.
이렇게 말씀드려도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음, 더 많죠.
네.
근데 오만 원은 안 되고 십만 원이어야 되나요?
<laughs> 오만 원은 절대 안 됩니다. <laughs> 그게 이제 어설프게 아는 것의 무서움이거든요. 저희 신랑이 오만 원씩 십 년을 가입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 그 부모님 청약통장 가입 기간보다 저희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훨씬 더 길었는데 청약통장을 맞바꿔야 했던 이유가 저희는 오만 원, 부모님은 십만 원이었기 때문이죠. 청약통장의 그 납입 인정 금액은 한 달에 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오만 원씩 십 년을 부으면 청약통장 인정 금액이 육백만 원.
오, 아, 네.
그렇죠. 그리고 십만 원씩 청약통장을 십 년을 부으면 천이백만 원이 되는 거죠.
육백만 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청약통장에 가입만 하고 납입을 하나도 안 한 상태에서 십만 원씩 끊어서 천만 원을 한꺼번에 넣어두면은 오히려 오만 원씩 낸 사람보다 유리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십만 원씩 끊는 게 되게 포인트예요. 천만 원을 십만 원씩 끊어서 예, 일시에 납입을 하면 삼십 퍼센트는 일시에 인정이 되고, 그리고 나머지 칠백만 원에 대해서는 이제 계산식이 있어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일정 기간이 흐르면 그 천만 원이 납입 인정액으로 다 인정이 됩니다. 근데 오만 원은요, 오만 원씩 부었으면 오만 원씩 더 넣는다고 해서 인정이 되지 않아요.
어,
예, 그러니까 제일 가장 최악은 이만 원씩 넘는 분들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공공에 대한 건데, 이제 아무리 민영 아파트를 이제 청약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도 요거는 꼭 지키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일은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민영 아파트에 내가 청약을 할 수도 있고 공공 아파트에 청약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십만 원씩 꾸준히 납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러니까 하나의 통장으로 두 가지 전략을 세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십만 원씩 꼬박꼬박 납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십만 원씩 꼬박꼬박 납입을 이십사 회를 하신 거예요. 예, 그럼 이백사십만 원이 되잖아요.
네.
그런데 서울 같은 경우에 팔십사 제곱미터 청약을 하시려면 예치금이 삼백만 원이 필요해요. 예, 그래서, 어, 내가 당장 민영 아파트에 청약을 할 수 있도록 그 예치금만큼, 지역별 예치금만큼은 납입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십만 원씩 추가로 계속 납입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런 디테일한 점들은 다 체크를 꼼꼼하게 해야겠네요.
그렇죠. 청약 통장 종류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이천십오 년 이후에 가입을 하신 분들이라면 청약 만능 통장이에요. 그래서 만능 통장이기 때문에 뭐 민영이든 공공이든 다 예, 청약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내 통장이 청약 저축인지 예금인지 부금인지 만능 통장인지 한번 정체성, 통장의 정체성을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 청약 통장이랑 이렇게 맞바꿈하거나 그런 것도 가능한가요?
아, 이게 굉장히 좀 제한적인데요. 부모님의 청약통장, 직계 존비속 간의 승계가 가능한 청약통장 종류에는 좀 청약저축이 있어요. 그래서 청약저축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이죠. 이천십오 년 이후로는 이제 그 중단이 됐어요. 더 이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이 아마도 청약저축에 가입을 하셨을 것 같은데, 부모님의 청약저축을 어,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예금이나 부금이나 이런 것들은 어, 명의자의 사망이나 아니면 이혼이나 여러 가지 좀 제한된 사유로 이제 승계가 가능한데, 청약저축 같은 경우는 합가된 세대주이기만 하면은 예, 승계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사위나 며느리에게는 예, 직접적으로 승계가 안 되기 때문에 딸이 가져와서 아, 배우자에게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이렇게 한 단계 거쳐서 이제 넘어가는 방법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조부모님의 통장도 예, 직계 존비속이기 때문에 손주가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당첨이 됐을 때 그리고 나서 또 청약통장 만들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그때 또 당첨될 확률도 여전히 있는 건가요?
청약에 당첨됐다. 그 이후에 바로 예, 당첨자 발표 이후, 그리고 혹은 어, 계약일까지는 여러분 어, 청약통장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서류 심사 과정에서 부적격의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당첨이 됐다라고 해서 바로 통장을 해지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이후에 모든 과정들을 통과해서 예, 계약 때까지는 통장을 유지하시는 게 좋고요. 계약일 이후에는 여러분 그 바로 새로운 통장을 가입을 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가입을 하셔서 일 년 혹은 이 년이 지났다고 해서 바로 청약에 당첨되실 수 있는 사항은 아니고요. 어, 투기과열지구라든지 청약, 어, 과밀 지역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지역에 따라 다른데 십 년 혹은 칠 년, 오 년 동안 재당첨 제한이 걸려 있어요. 그래서 바로 다시 당첨되기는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건 계약 당첨 이후, 계약일 이후로는 새로운 통장을 온 가족이 하나씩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돈이 좀 없거나 적어도 가능하시거든요. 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시다면 수도권에서 새 아파트 사실 수 있습니다.